도움이 된 정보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현재 오월 이십육일 기준 국회 이 차 추경 예상 일정과 소상공인 지원금 지급 지연에 관한 개인적인 의견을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지급이 지연될 수도 있을 듯 합니다. 그 이유는 어제 이십오일 국회에서 여야 협의가 결렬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계속 미뤄질 경우 유월 중순까지 미뤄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경우 이 차 추경에 관한 국회 예상 진행 일정은 이런데요. 현재 예결위에서 통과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결위 통과가 오늘 이십육일 또는 내일 이십칠일까지 진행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국회 본회의가 빠르면 이십칠일, 늦어도 이십팔, 이십구일에는 통과가 되어야 합니다. 이십팔, 이십구일은 주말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국민들을 생각한다면 국회의원분들이 국회 본회의를 열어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요. 이번 국회가 이십구일까지이기 때문에 만약 이십구일까지 통과가 되지 못한다면은 이렇게 미뤄지면 이번 추경은 유월 중순에나 통과가 될 수도 있는데 제발 이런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꼭 좀 서둘러서 협의를 오월에 마무리하고 빠른 지급이 되었으면 하고요. 이 삼 차 방역지원금, 바뀐 이름으로 손실보전금은 최대한 빨리 지원했다고 여야가 앞다투어 이야기를 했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서로 간의 정쟁에 미뤄지는 거 보면은 정말 답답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선거를 앞두고 말이 많지만 이렇게 협의가 미뤄지면 피해자는 국민이고 즉 소상공인 분들입니다. 현재 여당과 야당이 싸우는 이유는 여당은 현재 안건을 고수하여서 통과를 하자, 그리고 야당은 예산을 더 늘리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서로 간에 조속한 합의를 통해서 빨리 절충안을 마련했으면 하고요. 자체 채널 조사로 소상공인 의견 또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현재 이천 명 정도 참여한 설문조사인데 많은 분들이 유월 일일 이전 지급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대략적으로 구십 퍼센트 분들이 손실보전금에 관한 조속한 지급을 원한다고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따라서 국회 협의가 미뤄질수록 결국 피해보는 국민은 소상공인이라는 점 여야 의원님들께서 꼭 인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이십구일 주말이라도 국회 본회의를 열어서 이 차 추경 꼭 통과가 되길 기원을 합니다. 그리고 유월 일일 이전이 어렵다면 적어도 유월 첫째 주에 지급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런 영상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소상공인 분들은 신속한 지급을 원한다는 여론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도움되는 정보가 있다면 바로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